근데 아까 전에 아깨 써보니까 느낀 게, 아, 애들 탱 안 되는 게 좀 빡세긴 해. 진짜 빌런 울트라나 뭐 하나 나올만 한데 이제 슬슬.
せいぜいあがいてくれよ。
애들 탱이 너무 안 돼.
そらそら。
까비. 아, 술 깨고 하니까 금방 올리긴 했어요. 오우 쉣. 지리네. <clears throat> 잠깐만. 좆됐다.
下がって。
에이, 칼배 에반데요.
オラが
와, 개피 됐다 벌써.
ウォーミングアップはこれぐらいにしようかな。
逃げてみろよ。 <laughs> 行くぞ。
やるよ。行くよ。少し遊んであげようか。ほらほら。
変われ。終わりにしてやる。楽しませてくれよ。
아, 아깨가 재미는 있어요. 확실한 건. 확실한 건 재미는 있는데 애들이 서너 대 맞으면 빙사돼가지고 그게 조금 문제야.
消えちまいな。
楽しませてくれよ。逃げても無駄だ。
虫けらが。
으아! 야, 이게 죽네.
もっとそら。
ああ、そらそら。
와, 이걸 피하네.
オラが相手だ。
터치할 줄 알았는데. 라이징?
宇宙の塵にしてやる。
아, 안 돼! 졌다, 이거.
どこに行こうと無駄だ。逃げてみろよ。行く。
<laughs> 아, 이건 지긴 졌는데 존나 웃긴다, 그냥.
ほらほら。ほらほら。
やれやれ。そら。
やらせねえぞ。
そらそら。行くぞ。
かかってきな。
楽しませてくれよ。
이걸? <laughs>
逃げても無駄だ。準備はいいな。
아, 개웃기네. <laughs>
消えな。ケリをつけるよ。
아, 존나 웃긴다, 진짜.
終わ りだ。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, 진짜.
こんなものか。
<laughs>
バイバイ。
아, 진짜 근데 이 덱은 특수 깃발만 잘 받으면은, 오!
それでは手合わせ。
미쳤어. 오! 선타야.
逃げてみろよ。
안녕. <laughs>
行くぞ。
아, 존나 재밌네, 진짜. 아, 미쳤다.
そら。逃げてみろよ。
아, 존나 웃기네, 씨.
そらそら。
아! 칼배 에반데. 나 못 피할 줄 알았거든?
八郎。
까비. 필맥이고 반피 이상 뺄 생각하고 존나 즐거웠는데 아쉽다. 늦었어. 어? 안 늦었어? 늦은 줄.
あらあら。
やるじゃないですか。
아, 니마, 잠깐만요. 살려주세요. 제가 좀 건방졌던 것 같아요, 좀 전에. 죄송합니다. 살려주세요. 아니, 그건 좀 선 넘었어요. 어우, 씨발. 존나 무섭네, 진짜. 오, 씨. 야, 존나 무서워, 얘. 얘 미쳤나봐. <laughs> 존나 무섭네, 진짜. 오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어이, 어우. 제가 실수했어요, 제가. <gasps> 니마? 잠깐만요.
力では
아, 제가 실수한 것 같네요.
そこです。
좋아요.
もっとほらほら。はっはっはっ、フルパワーで殺す。
씨발, 존나 무섭네.
暗いな。
아직 가망 있어, 아직. 어우, 씨.
えい、好きありですね。
와, 상대 개녹 바꾸네. 존나 무섭네, 진짜.
消えちまいな。
<clears throat> 아! 살아줘. 라이징만 하지 마. <laughs> 야, 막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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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줘. 막아줘, 막아줘. 막아주세요, 막아주세요. 어! 와!
変われ。
존나 무서워.
力を貸して。
잠깐만.
もっと。
어? 뭐죠? 아, 공갈기구 죽일라고? 존나 무섭네.
やるよ。ほらほら。行くよ。
아직 안 끝났어. 어? 나이스.
ほらほら。少し遊んであげようか。行くよ。
やれやれ。
아, 제발. 특수기 내봐야. 다행이다.
아, 제발 그만해. 라이징은 하지마. 아, 없지?
そらそら。
잘가.
楽しませてくれよ。
휴! <laughs>
逃げても無駄だ。準備はいいな。
ああ。
궁 아까 썼어. 아, 진짜 존나 웃기네.
ケリをつけるよ。
終わりだ。
아, 라막 갓겜. 라막 10 갓겜.
こんなものか。
<laughs> 아, 개재밌네.
バイバイ。
아, 상대 존나 억울하겠다 진짜. 이건 좀 미안한데?